자, 오랜만이네요. 자, 너 봐봐. 여기 지금 보면 단어 중에 geothermal energy야. 그럼 뭐에 대한 내용이야, 우선?
지구.
우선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지.
환 아.
그치? 자, 에너지는 여러 가지가 있어. 그치? 에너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geothermal 단어는 이렇게 geo가 붙잖아? 그러면은 너 하늘천 땅지 할 때 땅지자 알아?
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땅을 말하는 거야. 오케이?
음.
그 다음에 thermal이 뭔 줄 알아? thermal은 선생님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렇게 생긴 그림이 떠올라. 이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뭐가 올라오는 것 같아?
증기.
열. 그치? 오, 열. 오케이? heat 이렇게. 갖고 너 geothermal이 뭐야? 지열 에너지 들어봤니?
아니요.
안 들어봤어? 자, 이제 오늘은 선생님하고 지열 에너지를 이 지문을 통해 배우는 거야. 그럼 에너지가 나오는데 어디서 에너지를 뽑아내는 거야?
땅속.
땅 속에 있는 뭐에서? 열에서.
열에서.
야, 그럼 땅에서 열이 나올까?
나오지 않아요.
어떻게 나올까?
그 땅 속에 있는 맨틀.
어. 어? 맞았어. 맨틀. 땅에 이렇게 지구를 그리잖아.
네.
그치? 여기 땅에 이렇게 쭉 들어가면 뭐가 있어? 중앙에 핵이 있고. 그치?
네.
이렇게 mantle이 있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뭐가 나와? 열이 올라오지? 너 아까 내가 지열이라 했잖아. 응? 이 올라오는 열을 가지고 뭘로 만드는 거야?
에너지.
에너지를 만드는 거지. 그걸 뭐라 그런다고? 지열 에너지. 그치? 내가 알기엔 아일랜드인가? 아이슬란드가 정확하게 했는데 거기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동네 중에 하나야.
음.
지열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동네 중에 하나거든. 자, 이 그림 봐봐. 여기 지금 안개 낀 것 같지만 안개 낀 게 아니야. 이게 다 뭐야? 열이 올라오는 거야. 이게 안개인 줄 알고 뛰어가면 어떻게 될까? 화상?
음, 삼 도.
아, 삼 도, 삼 도 화상? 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오, 그치? 음, 이런 거. 또 이 그림 볼까? 여기 뭐야, 이거? 파이프를 심었지, 그치?
파이프.
갖고 이 끝에 봐봐. 여기 뭐 나와? 이게, 이거 뭐야?
열.
플랜트. 그치?
어.
공장 같은 게 있고, 이런, 뭐라 그러지? 뭐라고 하더라? 갑자기 까먹었네. 음, 발전소. 아, 발전소. 발전소가 있고, 그치? 갖고 여기 봐봐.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물, 너, water reservoir. reservoir라고 해. 발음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
Reservoir.
Reservoir. 이거는 뭐냐면, 저장소야. 이거는 프랑스어야. 프랑스어인데 영어에서 그대로 쓰거든? 너 프랑스어는 영어의 엄마야.
음.
그래서 프랑스어에서 그대로 쓰는 단어가 꽤 많아. 그 중에 하나가 뭐야? Reservoir. 오케이? 뭐라고 했어? 저장소. 근데 water reservoir니까 뭘 담- 담고 있는 거야?
물.
물. 그럼 물이 여기서 어떻게 할 것 같아? 데펴지겠지?
음.
그치? 자, generator니까 뭐야, 얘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발음해봐. turbine이라고도 하고 turbine이라고도 해.
털.
이게 뭐냐면 가동시키는 동력기를 말하는 거야.
어.
그치? 이 터빈은 모든 발전소에 있다. 내가 아까 말했지만 발전소에서 에너지 뽑아내려면 누굴 통과해야 된다고? 터빈.
음.
오케이? 맞잖아. 막 돌려. 그럼 거기서 에너지가 막 나오는 거야. 그치? 그럼 얘가 뭘 나타내? 스팀이 쭉 내면서 여기는 지열 에너지 장소야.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네.
음.
자, 그럼 봐봐. 다른 종류의 에너지도 있어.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뭐야? 석탄.
석탄.
그 다음 뭐 나왔어? 천연가스.
가스.
야, 우리 요즘에 말 많이 게 이게 뭐야? 원자력 가스.
아, 원자력.
<laughs> 자, 이것들이 가장 common한 종류의 에너지인데 clean 에너지가 뭐야? 좀 좋은 에너지겠지? 깨끗한 에너지는 자, 뭐야? 첫 번째 물, 바람, 그다음 뭐야?
물, 바람, 태양.
태양. 여기다 이제 뭘 끼우면 돼? Geothermal.
Thermal.
오케이. 요 세 가, 네 가지. 오케이. 네 가지가 clean 에너지다. 이제 상식으로 알아둬야겠지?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한다? 많은 종류의 에너지에 rely on.
에너지를 의지를 하고
의지를 하고, 그치? 자, 뭐 하기 위해서? 열을 내고 파워를 넣지. 어디다가? 자기네 집에.
집에다.
그러면 아까 geothermal 에너지가 뭐라고? 지열 에너지는 아까 뭐였어?
에너지. 깨, 깨끗한 원천 중 하나이다.
가장 깨끗한 원천 중에 하나이다. 어디에 있는?
신,
지구에 있는. 오케이? 선생님이 아까 말했지. 지오는 뭘 의미한다고?
지구,
지구로부터. Thermal은 뭘 의미한다고?
열.
열. 그치? 자, 그래서 이 이름이 말하듯이 자, 이러한 종류의 에너지는 is found. 발견되지. 자, 어디서 찾아질 수 있는 거야?
네. 지하에서.
어, 지하에서. 자, 그럼 얘는 is be used야. 사용되지? 자, 많은 어떤 방식으로? 재미있는 방식으로.
방식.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 말하고 싶은 거, 너가 아까 말했지만 맨틀 얘기했어? 그럼 거긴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뜨거.
음, 하지만 거기는 온도가 변할까 안 변할까?
암변.
그렇지. 여기도 보자. Temperature underground stay the same all year long. 맞지? 일 년 내내 똑같이 유지하고 geothermal heating system이 자, 뭐가 필요하대?
응. 파이프.
어, 여기 파이프 그림 속에. 자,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돼? 아, buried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태워.
데워지는 거야? buried인데?
아, 아, 무, 묻히는
묻히겠지? 어, bury가 묻다야, 묻다. 근데 너 이거 파, 야, 얘가 지금 파이프가 제가 들어가서 묻힐게요가 아니, 묻혀지는 거니까 뭐가 된 거야?
동태.
수동태. 그치? 자, deep underground에 묻어. 자, 그러면 뭐야?
액체
액체가 어떻게 돼? 펌프가 뭐, pumping을 하면서 어떻게 돼? 어, 올라오겠지?
올라오.
어디를 통해서? 파이프를 통해서.
파이프를 통해서
그러면 거기에서 it이 뭐야? it.
그 액체.
액체는 아까 틀렸더라. 얘가 이제 뭐를 흡수하는 거야?
즉 열을
열을. 그치? 자, 그러고 나면 얘가 다시 어떻게 펌프에서 어떻게 돌려보내지, 땅으로.
되돌아 네.
자, 대부분 어디로 간대?
집으로.
집으로. 그치? 그럼 이 열이 집으로 간 열이 뭘 데피는 거야? 집에 있는 공기를 데펴서 가는 거지.
공기를
자, 그럼 reverse가 뭐야?
반대로
반대도 are possible. 가능하다.
가능한다.
그러면 지열 시스템도 뭘 한다고 아까 열을 냈는데 얘는 뭘 할 수 있어? 시원하게 할 수 있지.
시원하게
자, 언제 시원하게 해야 돼? 뜨거운 달에, 요즘 같은 때. 그치? 자, instead of bringing heat into the home. 자, 열을 집으로 가져오는 뭐야?
대신에
대신에 얘가 이제 뭐 한다? 열을 어, 흡수해서 자, 이제 carry it back underground 뭐야?
흡수
다시 땅으로 가져가서 이러한 시스템이 뭐 하다?
내려보낸다.
에너지의 효과를.
에너지, 너 봐봐. efficient와 effective는 달라. 어, 선생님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요? 되게 비슷한 말이야. 근데 잘 골라 써야 돼. 왠 줄 알아? 이거 봐. 다르지?
네.
efficient, 에너지 efficient 뭐야? 에너지 효율. 너 에너지는 효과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아이고, 에너지가 됐네. 에너지는 효율적으로 쓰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면은 공부는 효율적으로 하는 거야? 효과적으로 하는 거야?
효과적.
왜 그럴 것 같아? 결과가 되게 잘 나와야 될 때 effective를 쓰고 효율은 사용할 때 조금 좋게 쓰는 거, 가성비 있게 쓰는 거. 그런 것들 뭐라 그래? 효율적이다 라고 해. 알겠니?
네.
이거 잘 확인해. 자, 그래서 이 의미는 자, 뭐야? 비용.
가격.
열도 내고 cooling하는 비용이 뭐하다?
낮다.
그렇지. 선생님 아까 효율적이라는 게 뭐라고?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뭔지 알지?
네.
가성비 equal 뭐라고? 효율성.
효율성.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geothermal 에너지는 또한 자, 어떻게 만들어? 뭘 만든다고? 전기를 만들지.
전기를 만든다.
그래서 얘네 봐봐. geo power plant가 나오면 아까 뭐였어? 발전소야. 그러니까 지열 발전소가 pump cool water underground, 지하에 있는 뭘 pumping을 해? 차가운 물을.
차가운 물을.
자, 그러면 얘가 뭘 만들어낸다고? 스팀을 만들지, 증기.
음.
그러면 이 heating, 이 스팀에서 오는 열이 스핀이 뭐야? 뭘 돌려? 아까 말했죠. 터빈이 뭐였어? 어, 발전기.
발전소.
터빈을 이렇게 뭐야, 이렇게 돌리지.
네.
얘가 뭘 만든대? 전기. 그럼 결국은 아, 이걸 돌아야 전기가 만들어지지.
전기를.
그러면 전기가 집으로 어떻게 이동을 하지?
네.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야? 남은 물은 뭐해? 차가워지고 계속 이 과정이 돌면서 뭘 만들어내는 거야? 전기를 만들지.
전기를.
그러면은 자, 환경에 해롭다 안 해롭다?
안 해롭다.
어, 우린 걔를 뭐라 그런다 그래서?
클린 에너지.
clean 에너지라고 한다. Very good. 어, 이 문제 안 푸셨네요? 지금 풀어보세요.
어.